내 마음을 채우는 이 순간 두 발로 떠나는 대한민국.
두 발로 떠나는 대한민국. 이번 주는 국토교통부가 선정한 한국의 아름다운 길 중 일 위를 차지한 문경새재로 떠나봅니다. 오늘의 길을 안내할 삼십일 년차 여행작가 이시목 씨.
국내 관광지 백 선 중에 일 위에 오른 자연과 역사를 동시에 품은 고갯길 문경새재에 나와 있습니다.
문경새재길은 주흘관부터 조령관까지 세 관문을 따라 이어집니다.
육백여 년 전에 개통된 우리나라의 길인데요. 한양에서 영남을 오가는 가장 빠른 길이었다고 합니다. 걷기도 아주 좋아서요. 행복하게 걷기 여행을 하고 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조선시대 벼슬길은 문경새재의 첫 관문, 주흘관을 넘는 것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 주흘관은 그 옛날에 부산 동네에서 출발한 사람이 구 일째 되는 날 여기 이렇게 딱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이 문을 통과하면서 여기를 지나시는 분들이 아, 이번에 이 고갯길을 잘 넘어보자 하는 다짐들을 했다고 해요.
주흘관 너머 오랜 시간을 품은 또 하나의 공간.
여기는 사극 촬영지로 유명한 문경 오픈 세트장입니다. 문경에 있는 경복궁인 셈이죠. 이 소설 대문을 넘어서면 늘 이렇게 조선시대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수많은 발길이 오갔던 길, 그 시절 누군가의 하루를 그려봅니다.
날 좋은 날 천천히 걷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같은 길이라도 발이 편하면 풍경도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문경새재에 오면 꼭 한 번은 걸어봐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황토길인데요. 이 길은 맨발로 걷는 즐거움으로도 유명합니다.
본격적으로 걸어야죠.
이시목 작가도 도전해봅니다.
시원한 느낌이 발을 타고 뇌까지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이게 흙의 질감도 그대로 느껴져서 걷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맨발로 걸으시네요?
네.
여기 누구랑 오셨어요?
친구들이랑요.
어, 맨발로 걸으시니까 어때요?
물소리도 좋고 새소리도 좋고 나무도 지금 잎이 그냥 푸릇푸릇하고 너무 이쁘고 그래서 어, 너무 기분 좋았어요.
어,
도면이 부드러워 걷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어, 여기 발 씻는 곳이 있네요. 발을 좀 씻도록 하겠습니다.
한참을 걷다 보면 만나는 계곡물. 한여름에도 얼음물처럼 시원하답니다.
이게 맨발로 걷다 보면은 이게 발에 열기가 살짝 올라오거든요. 그 열기가 한꺼번에 싹 씻겨 내려가는 느낌이라서 개운합니다.
이런 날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네요.
좋은 길은 힘이 있죠. 문경새재는 육백 년 전에 개통한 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와서 육백 년의 기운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여행지도 기대해 주세요.